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리메이크 맵으로 일 대사 열 번째 도전하는 날입니다. 어떤 캐릭으로 할 거냐면 바뀐 조로로 할 거예요. 바뀐 조로는 지금 처음에 나왔을 때 별로 안 좋았다가 지금 너무 좋아졌다가 지금은 그냥 좋아요. 지금 수정을 거쳐가지고 지금 밸런스를 잡고 있는 캐릭이긴 한데, 일단 지금 좋은 상태로, 제일 좋은 상태 말고 좋은 상태인 버전으로 일 대사 해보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Let's go. 자, 과연 이길 수 있을지. 사십 킬이고요. <clears throat> 스킬 설명 뭐 따로 안 하겠습니다. 조로는 이렇게 Q 스킬 쓰고 첫 평타 시에 추가 데미지가 나가요. 게다가 이, 이 W 스킬은 굉장히 쿨 타임도 짧고 만능이죠. 로우, 나나야, 키사메라. 와, 세긴 하다. 일단은 와, 센, 센 거 보소. 와, 개세다. 지금 너무, 너무 좋아졌어, 조로가. 거의 수정맵급이야. 아, 시공이는 됐다. 잠시만. 도망가! 뭐니뭐니 해도 제일 사기인 거는 임페전이죠. 임페전이 지금 말도 안 돼요. 살짝 하향을 먹긴 했어도 굉장히 좋다는 거. 근데 애들이 돌 하나씩 까기 시작하면은 힘들어지니까 최대한 빨리 커가지고 빨리 죽여야 돼요. 아, 이 뭐야 이거 와타!
카운터.
아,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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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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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애들 눈 없지 지금. 아, 애들 막타 잘 치네. 확실히 세긴 하다. 애들 레벨업 좀 빠르네. 하지만 조로는 만만치 않게 사기라고. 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. 아! 타이밍. 왜 있니? 아니, 돌 까냐? 돌 좀 그만 까, 얘들아! 아, 잠깐만. 아, 이 새끼들. 사대매였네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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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 일단 전 형태부터 까고 보스를 살살 녹입시다. 조로가 또 이 보스 녹이는 게 좋거든요?
아, 까비. 근데 조로가 애들이 돌 까기 시작하면은 힘들어진단 말이야. 궁이 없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따야 돼. 못 이거.
카운터
킬 비등비등하네. 비등비등하다. 십사 킬 대 십삼 킬. 아, 애들! 씨, 왜 이렇게 빨라, 반응. 아, 애들 좀 반응, 반응 좀 하네. 애들 좀 하네. 족밥들이 아니네. 십삼 뭔데? 씨바! 뭐야? 가지 말고. 아, 감자래는 씨발! 안되지, 이 새끼들아. 국 먹으러 가지 마라! 이게 바로 견제다, 이 새끼들아. 미안하다. 이십사 킬. 하지마, 하지마, 얘들아!
シャンブルス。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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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이스, 개꿀. 단행 먹었다. 이십오 킬.
Hello. Can I help you?
아, 뭐야, 방금 막다.
카운터 쇼크.
아, 깜짝이야. 아, 근데 애매하긴 하다. 아, 근데 얘가 일 킬 따면 무조건 일 킬 따이네. 리틴. 아, 제발 좀! 아, 빗나감, 씨발 새끼. 아, 존나 애매하다. 킬 아껴야 돼, 이거. 아, 사 메달 실화가! 육 킬 남았는데?
제발 삼 킬 남았다. 육 메달 이 미친 새끼들.
Can I help you? Time. Look around. Can I help you?
Inventory is full.
Take your time. Look around.
제발 개새끼야.
Inventory is full.
이겨야 된다 이거 진짜. 아, 육 메달 뭔데 이거.
카운터 쇼크 샴블스.
존나 무섭다.
Can I help you?
뭐야 이거. 아. 킬. 아 깜짝이야. 아 씨발 나나 미친 새끼. 아 이거 일단은 아. 나나야. 뒤져 개새끼야. 어 이겼다. 어 삼 킬 남았었는데. 어 존나 개 힘들었다.